자, 브롤라키 펭귄 같아요, 제가 볼 때. 브롤라키만큼 펭귄이 빡친 데가 없어, 진짜. 여기가 제일 빡쳐. 에드거랑 다이너인데 우리 팀에 게일이 있어서 좋죠, 이거? 이거 막아야 됩니다. 골키퍼 한번 해야 돼요. 그냥 세워주고요. 자, 압박할게요. 아마 다이너가 하이퍼를 쓰고 점점 압박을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자, 에드거. 오케이, 좀 빼주면서. 괜찮아요. 앞으로 보냈기 때문에. 그렇지. 이거 못 넣습니다. 못 넣어요. 그렇지. 여러분들 군단 곧 나옵니다. 군단. 자, 애기들 만들어보자. 들어가자 얘들아. 들어가자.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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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공격. 그렇지.
안녕하세요.
공격. 그렇지. 그렇지. 일로 일로. 그렇지. 그렇지. 좋아. 또 가, 또 가. 아, 너무 좋아요. 또 가, 또 가. 계속 가, 계속 가. 그렇지. 다이너 죽여, 다이너. 다이너 죽여. 그렇지. 야, 또 와, 또 와. 누구 어딨어? 다음 타자 빨리 와, 빨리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진짜 개재밌네 이거. 아, 좋습니다.